예비 중입니다. 수학학원 대형으로 옮겨야 하나 너무 고민돼요. 네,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옮겨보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대형이 좋아요가 아니에요. 대형 짱이에요. 옮기세요가 아니고요. 대형 학원이 맞을 수도 있어요. 이제 중학교를 앞두고 있고 대형 학원에서 앞자리에서 완전히 수업료 다 뽑아먹는 그런 학생일 수 있어요. 근데 정말 관리비만 내는 그런 학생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그거는 가봐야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것 때문에 너무 머리가 아프시다. 그러면 저는 한번 가보고 결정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아이도 원하고 부모님도 원하고 갈 만한 학원도 있다. 그러면 이번 방학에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중학교 3년 동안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학원을 다 경험을 해보세요. 소규모 학원, 대형 학원, 그리고 또 그룹 수업, 그리고 집에 오시는 선생님, 인터넷 강의, 과외 선생님, 이렇게 할 수 있는 종류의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만약에 도움이 필요한 과목이었을 때요. 다양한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우리 아이가 좀 편하게 느끼고 실제로 수업의 효율이 나는 방식의 그런 학원은 어떤 학원일까를 아이와 호흡이 잘 맞는 형태의 그런 수업을 찾아내는 것, 그거를 하다 보면 진짜 와, 이 학원 정말 돈만 버리고 끝났다라고 생각되는 학원도 있을 거고요. 어떤 학원은 별 기대 안 했는데 오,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 앞으로도 다른 과목도 요런 스타일로 한번 해봐야지 라고 하는 과목, 그런 형태의 수업도 있어요. 근데 그건 우리 아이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어떤 수업에 잘 맞는 아이일지는 해봐야 아는 거고, 부모님도 지금 정확히 모르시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생활을 거치면서 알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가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예비 중1, 오, 6학년 친구네요. 사회, 역사, 과학 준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가 불안한지 문제집 사달라고 해요. 방학 동안 풀어본다고요. 교과서 위주로 읽기를 권했는데 자기 생각엔 아닌가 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가 6학년이고 이제 중학교가 다가오니까 중학교 내용을 너무 어려운 내용이 나와서 본인이 입학했을 때 당황할까봐 미리 풀어보고 싶다는 거예요. 정말 기특한 친구예요. <laughs> 네. 진짜 기특한 친구고, 우리 어머님은 교과서 읽어보기를 권하셨는데 아이는 문제집을 풀어보고 싶다고 해요. 그러면 이 방법은 어떨까요? 저희 큰아이도 중학교 가기 전에 중학교에서 되게 어렵고 너무 정말 무서울 정도로 모르는 내용이 나올까봐 혼자 막연히 굉장히 불안해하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렇게 불안해할 만큼 실제로 뚜껑을 열어보니 그 정도 내용은 아니었으나 모르는 상태에선 불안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회와 과학에 나와 있는 교과서를 그때 구하지는 못한 상태였고 구할 수 있다면 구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구해서 대략 쭉 읽어보고 문제풀이 하는 방식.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지금 문제를 풀어보고 싶다는 거잖아요. 문제집이 본인이 더 편하게 느끼는 방식이니까. 그런데 아마 문제집만 풀다 보면 오답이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내용을 모르는 상태로 문제만 푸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일단 문제집을 원하면 풀게 하세요. 하는데 <laughs> 자꾸 틀려요. 그러면 다시 교과서로 돌아가서 그 내용을 확인한 다음에 틀린 문제들을 다시 오답을 확인하는 그 과정으로 문제집 먼저, 교과서 확인, 다시 문제집 오답 이렇게 형식으로 가면 좋겠고요. 이 친구가 지금 불안해서 사회, 역사, 과학을 준비하고 있는데 정말 기억하셔야 되는 게 사회, 역사, 과학은 거의 디저트 수준으로 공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불안하다고 이걸 열심히 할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집중해야 되는 건 국어, 영어, 수학이에요. 중등 앞두고 있다면 국영수를 정말 원 없이 했다. 진짜 국영수 정말 달렸다, 찢었다. 약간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을 만큼 국영수에 대해서 더 집중하셔야 되고요. 사회, 역사, 과학은 불안하니까 하긴 하되 진짜 맛만 봤다. 이 정도로 해도 전혀 부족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비 중딩입니다. 책은 무난히 꾸준히 읽고 있는데 요즘 쓰기는 전혀 못하고 일기는 매일 쓰고 있어요. 예비 중등이라면 쓰기는 뭘로 해주면 좋을까요? 논술 쓰기 다시 해볼까요? 네, 중학교를 앞두고 글쓰기를 지금 걱정을 많이 하실 거예요. 하셔야 돼요. 근데 글쓰기 하셔야 되고요. 중학교 앞둔 글쓰기 두 가지 골라드립니다. 첫 번째는 영어 글쓰기 하세요. 네, 지금 이제 중학교 앞두고 있다 보니까 한 줄 쓰기 할 때는 아니에요. 이 친구들은 공책 하나 멋있는 거, 약간 대학 노트 같은 거 하나 사주세요. 애들 새롭게 공부시키려면 좀 한 단계 수준 있어 보이는 공책 사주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공책을 같이 가서 고르시되 약간 이제 형님들 쓰는 공책, 초딩 느낌 말고요. 형님 공책 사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편이라도 좋으니까 영어로 일기를 쓰게 하시는 거예요. 혹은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쓰든 아니면 세줄쓰기나 자유글쓰기에서 썼던 어떤 주제를 딱 읽어보고 그 주제에 대해서 영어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얼핏 보면 이게 말이 하나도 안 되는 문법이 엉망이고 영어, 이게 영어냐? 라는 소리가 나올 만큼 진짜 못 쓰지만 영어로 한 바닥을 쭉 채울 수 있는 연습을 해주세요. 문법은 어차피 너나 나나 다 틀립니다. <laughs> 근데 중학교에 올라가면 당장 영어로 한 바닥을 채워서 내야 되는 10줄 이상 쓰시오, 15줄 이상 쓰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준, 수행평가 기준이 있는 영어 글쓰기 수행평가를 받게 돼요. 그랬을 때 아이가 그게 처음으로 쓰는 일이 아니어야 돼요. 그걸 써보고 중학교를 갔으면 좋겠고요. 문법은 서서히 교정이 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계속 문법을 배우기 때문에 배우면서 아이가 좀 더 자신감을 갖게 되고요. 분량만 채우면 무조건 잘했다라고 하시고 더 이상의 어떤 그런 지적이나 첨삭은 안 하셔도 된다. 부담은 너무 갖지 마시고 영어 글쓰기 꼭, 되도록 많이 써볼수록 유용합니다. 그다음에 한글 글쓰기는요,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리는데 첫 번째는 논술쓰기 하시면 도움이 돼요. 논술 형태의 글을 이제는 수행평가에서 많이 쓰게 되고요. 두 번째는 독서 기록을 작성을 하게 될 거예요. 중학생이 되면. 그래서 책을 읽고 그 책의 내용을 간단하게 자기 마음, 자기 생각에 자기 생각을 담아서 요약하고 핵심되는 내용을 적어보는 연습. 요렇게 책 읽고 쓰기 고학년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한글 쓰기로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크바스님 질문하신 거 맞죠? 네, 크바스님 아이가 벌써 중학교에 가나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축하드리고요. 지금 아이가 읽기 잘하고 있고 글쓰기도 일기 정도 쓰고 있다고 하니까 지금 국어 됐어요. 국어 이 정도면 됐고요. 수학하셔야 돼요. <laughs> 네. <laughs> 네. 국어, 영어 어느 정도 습관 정도로 만들어 두시고요. 이제 중등 시작이다 생각하고 수학에 더욱 집중하는 겨울방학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